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영천할매입니다. 지금 어, 추석 때 전복 선물이 들었어요. 그래서 추석날 아침에 좀 구워 먹었고 남은 걸로 이제 오늘 전복 요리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전복이 요즘은 이렇게 잘 나오네요. 아주 깨끗이 다듬어서 이렇게 깔끔하게 해서 진공 포장돼서 나오니까 아주 요리하기가 너무 좋아요. 그래서 전복이 준비되어 있고요. 또 부재료로 마늘, 통마늘이 일곱 쪽이고요. 또 홍고추 좀 작은 걸로 하나가 준비되어 있고요. 양파 작은 사이즈가 하나 준비되었습니다. 그리고 소금과 또 참기름, 식용유 이렇게 준비가 되었는데요. 자, 어떻게 하는지 이렇게 먹으니까 아주 깔끔하고 맛있더라고요. 제가 전복 요리의 새로운 모습을 좀 보여드릴게요. 자, 저하고 같이 오늘 해봅시다. 먼저 전복을 개봉을 할게요. 진공 포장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가위로 잘라주면 전복들이 쏙쏙 빠져나오죠. 먼저 개봉을 해서 전복을 다 꺼냈고요. 이 전복에는 이렇게 보면요, 요가 뒤에 꽁지 부분이고 여기가 앞이에요. 조금 더 까맣습니다. 이렇게 보면요, 요 앞에 요가 더 색깔이 까맣죠. 요 뒤에는 좀 까만 게 없어요. 요게 바로 뭐냐면 입이에요. 여기 이빨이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좀 삐져내야 돼요. 요거는 이렇게 좀 삐져주세요. 요 이빨을 안 삐져내면은 음식 먹다가 보면 좀 씹히거든요. 음식 먹다가 뭐가 이물질이 씹히면 좀 기분이 안 좋죠. 자, 요건 이렇게 삐져내보고, 그리고 이렇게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줄게요. 좀 잘게. 자, 요 정도 크기로 썰었습니다. 그냥 써는 거는 자유롭게 하시면 됩니다. 꼭 뭐 몇 센치 잘라야 된다 이런 법은 없으니까요. 이렇게 잘라서 그릇에 담아주고요.
자, 이렇게 다 썰어놨습니다. 그러면은요, 여기다가 밑간을 좀 해줘야 돼요. 먼저 참기름을 좀 넉넉히 넣어주세요. 참기름을 좀 넉넉히 넣어주고요. 그리고 소금을 좀 넣고, 그렇게 해서 이렇게 먼저 재어 놓으세요. 이렇게 놔야 소금과 참기름 간이 전복에 이렇게 스며들어야 더 맛이 있거든요. 자, 먼저 이렇게 딱 재놓고 또 다른 준비를 할게요. 전복을 먼저 재놓고 그 다음은 이제 마늘을 이렇게 어슷썰기로 썰어줍니다. 그냥 옆면을 이용해서 납작납작하게 이렇게 집어먹기 좋도록 이렇게 썰어주면 돼요. 자, 마늘을 썰어 놨고요. 그 다음에 또 양파를 썰어 줄게요. 양파도 썰 때 채로 썰기보다는 전복 크기 모양대로 그렇게 써는 게 좋아요. 이걸 낱낱이 좀 빼서 전복 크기만큼 이렇게 잘라줍니다. 양파하고 마늘이 조금 넉넉히 들어가는 게 맛이 좋아요. 채로 썰면 좀 음식이 지저분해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채로 썰기보다는 이렇게 전복 크기 정도 되도록 그렇게 썰어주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이 정도 크기가 돼야 여기 전복과 같이 이렇게 곁들여서 함께 젓가락으로 집어 먹으면 좋거든요. 자, 이렇게 마늘과 양파를 썰어 놨고요. 자, 고추를 이제 썰어야 되는데요. 고추가 여기 좀 매운 고추예요. 고추가 들어가서 좀 알싸한 맛도 내고 빨간 고추가 들어가면 또 색감도 예쁩니다. 여기 위에 부분까지는 고추가 씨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건 그냥 쓰고요. 이거 이제 좀 똥똥한 좀 뒤쪽 부분부터는 씨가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부터는 씨를 좀 빼고 해주는 게 좋아요. 요거를 요 물에다, 찬물에다 이렇게 담궜습니다. 찬물에 담가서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은 씨가 물속으로 다 빠져요. 씨가 들어가면 음식이 지저분해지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씨 빼는 작업을 좀 해줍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제 키친타올에다가 놔서 물기를 좀 제거해 주고요. 자, 재료 준비는 이제 끝이 났습니다. 이제 요리를 해볼게요. 재료 손질이 끝났으면 이제 팬을 좀 뜨겁게 달궈 놓고요. 식용유를 넣어줍니다. 버터를 즐기는 분들은 버터를 넣어도 맛있어요. 근데 저희는 개인적으로 버터를 별로 즐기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식용유를 이용합니다. 버터를 즐기시는 분들은 식용유를 쓰지 않고 버터를 쓰셔도 그래도 좋아요. 자, 이렇게 해놓고 맨 처음 뜨거워진 팬에 식용유를 둘렀으면 마늘과 양파를 먼저 넣어줍니다. 마늘과 양파의 향을 먼저 내야 맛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마늘과 양파의 향을 먼저 내주세요. 팬이 달궈졌으면 불은 중불로 하시는 게 좋아요. 양파와 마늘과 전복이 골고루 섞일 수 있게 이렇게 섞어줍니다. 먼저 양파와 마늘을 볶아서 향을 냈기 때문에 이 전복을 넣으면 그 향이 스며들어서 더 맛있어져요. 요리법도 아주 간단합니다. 간단하면서도 맛있어요. 자, 이렇게 해줬으면 이제 홍고추를, 홍고추를 넣어주고요.
간을 좀 볼게요. 자, 양파 한 개, 양파 한 개, 전복 한 동가리, 마늘 한 쪽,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서 간을 봅니다. 음, 약간 싱겁네요. 소금을 조금 더 넣고, 후춧가루도 조금 넣어줄게요. 음, 맛있어. 자, 좀 맛있는 전복 요리가 간단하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만들었으면 이제 접시에 담아 볼게요. 맛있는 전복 요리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뚝딱 요리예요. 금방 끝났죠. 이렇게 간단하게 맛이 고급진 전복 요리를 한번 만들어서 드셔보세요. 감사합니다.